요한일서 4장 7절에서 11절. 알아요. 이제 그만 좀 얘기하세요. <laughs> 잔소리가 저렇게 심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 아내가 굉장히 좋고 착한 여자라 생각하시죠? 저를 얼마나 괴롭히는데요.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저희 요번에 말씀을 나누는 그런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흔히 영성훈련이라고 그러면은 어떤 종교적인 능력을 갖추는 것을 영성훈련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다라고 그랬죠. 말씀을 읽는 능력, 기도하는 능력, 봉사하는 능력, 전도하는 능력, 그리고 일요일마다 예배 시간에 빠지지 않고 교회에 찾아오는, 예배당에 찾아오는 그런 능력까지. 그런 것을 영성훈련이라고 우리는 또 배우죠. 그리고 그런 것을 교회에서는 영성훈련이라고 가르치죠. 그리고 그런 영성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은 어떤 교회 활동을 잘하는 기능인, <laughs> 종교적인 기능인을 만들어내는 프로그램에 불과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건 실제로 영성훈련이 아니에요. 그것은 종교인 훈련이죠. 그리고 우리는 종종 그런 프로그램들이 만들어낸 영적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마주칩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고요. 저의 모습일 수도 있고요. 어때요? 그들이 읽는 말씀, 그들이 하는 기도, 그들이 하는 봉사, 그들이 하는 전도, 그들이 하는 자리 채우는 일만큼 그 삶이 따라주질 않는 걸 보게 됩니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 그리고 관계 속에서는 그런 프로그램의 능력이 하나도 나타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쓸모가 없으니까. 직장 가서 말씀 읽는 능력이 무슨 필요가 있고, 무슨 봉사 전도하는 능력이 거기서 무슨 필요가 나타날 게 있겠어요. 그 능력이란 것은 결국 예배당 안에서만 작동하는 능력이죠. 예배당 안에서만 교회를 위해서 또는 담임 목사의 만족을 위해서 <laughs> 작동하는 능력이 되죠. 영성에 관련돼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영성이란 어떤 특별한 능력을 갖추는 일이 아니라 영성은 어떤 존재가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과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이 영성훈련의 최종 목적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까지 그런 존재가 되기 위한 방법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렇죠? 보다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나를 발견하고 나를 마주하고 과거로부터 그 나를 탈출시켜서 과거의 원가족이라고 하는 그 과거로부터의 잘못된 습관들, 잘못된 생각들로부터 나를 탈출시켜서 새로운 가족, 교회라는 가족 안에서 하나가 되고 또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우리 공동체 안에서 내가 인간인 뿐임을 인정하는 것, 한계를 인정하고 나의 본 모습을 인정하고 또 내가 겪게 되는 멈춤의 시간들, 그렇죠? 실패나 또는 좌절과 같은 그런 멈춤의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임한다는 걸 깨닫는 것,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보다 나은 존재가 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한 이야기들 중에 하나죠. 그리고 저는 여러분한테 최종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왜 우리는 나은 존재가 되고 싶은 겁니까? 왜 우리는 변화되고 싶은 걸까요? 어떤 사람들은요, 이런 프로그램 같은 거 가서 참여하고 이런 거 많아요. 참여하고서 마음의 편안함을 얻는 어떤 치유를 얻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신의 과거를 마주하고 또 자신의 건강한 자아상을 찾게 되는 좋은 기회가 됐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일을 통해서 부부관계가 회복되고 자녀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 가정이 회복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말합니다. 도움이 됐으니까 정말 다행이에요. 도움이 됐으니까 다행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것이 영성훈련의 최종 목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마음 치유를 위해서, 건강한 자아상을 찾기 위해서 부부관계와 가족관계가 회복되고 가정이 화목을 찾는 것이 영성훈련의 최종 목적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들의 영성훈련이 나의 마음 치유나 나의 자아상이나 행복한 가정을 얻기 위한 영성훈련이라면 그거는요, 영성훈련이 아니라 그냥 자기숭배에 불과한 것이고, 그런 것을 추구하는 다른 종교의 영성과 다르지 않아요. 불교 가면 더 잘해줘요. 맞죠? 상담 받으러 가면 돈 내고 하면 진짜 기가 막히게 해줘요. 이런 것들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건강한 영성의 최종 목적지는 나와 내 가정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영성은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해서, 나의 만족과 나의 소망을 위해서 변화를 받고 변화를 추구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변화받는 존재가 되어야 되는 이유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한 것이 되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영성이란 나를 위해 내가 변화받는 일이 아니라 영성이란 다른 사람을 위해 내가 변화받는 것을 최종 목적으로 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요약해서 말하면 우리 존재가 누구나를 아무나를 무조건적으로 또 무제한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것이 예수를 닮는 겁니다. 예수를 닮으라고 하니까 자꾸 또 무슨 예수의 기도, 또 예수의 말씀, 뭐 예수의 무슨 찬양, 예수의 예배, 뭐 예수를 다 붙여서 얘기를 해요. 또 예수가 한 종교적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럼 미안한데 예수님이 뭐 이렇게 종교적으로 얼마나 모범된 모습을 보였을지 모르지만 제 머릿속에 남는 예수님이 한 가장 멋진 일은 성전에 들어가 다 휘둘러 엎은 겁니다. 예, 그걸 닮으세요. 닮으려면 멋있지 않습니까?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 예. 마치 무슨 예수가 어떤 종교 생활의 어떤 그 표본이 된 것 같이 이야기하지만 그분은 종교 생활에 표본이 된 적이 없어요. 금식할 때 금식 안 해서 욕도 먹고 남의 놈들은 다 손 씻고서 밥 먹는데 손 안 씻는다고 욕을 얻어먹었고, 이해가시죠? 누구는 포도주를 먹지 않는데 포도주 먹어서 욕 먹으면 그분은 그런 식의 종교 활동에 얽매여서 그런 식의 모범적인 종교 활동을 보여주신 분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식일을 범한 분이잖아요. 아니에요. 아시겠죠? 예, 그거 다 잘못된 영성이라는 걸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예수를 닮는 영성이란 진짜 무엇이냐면 누군가를 위해서 또 심지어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존재가 되는 것. 그게 바로 예수를 닮는 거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성이 추구하는 최종 목적지입니다. 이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하고 다음 주에는, 오늘은 사랑되기, 다음 주는 사랑하기, 이렇게 해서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존재가 되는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랑은 우리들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이게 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했죠. 그렇죠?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요한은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이 무엇 때문이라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일서에서는 요한은 이것을 거꾸로 한번 찾아가 봅니다. 그렇다면 너희가 구원받았다라는 그런 진정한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는 어디서 찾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당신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이런 말 잘 물어보죠. 구원의 확신이라고 그러면 어떻게 물어보죠? 오늘 죽으면 당신은 천국이란 말도 안 쓸래. 천당 갈 수 있습니까? 불교야? 오늘 죽으면 당신은 하나님이 있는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죠. 불교예요, 불교. 이분은 종교가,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은 종교가 불교인 거예요.
성경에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증거는요, 무엇으로 찾냐면 너희가 사랑을 하고 있는가로 찾아요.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8절은 이렇게 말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께로부터 났고 하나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너희들, 정말 너희들에게 그런 진정한 구원의 증거와 확신이 무엇으로 나타나야 되냐? 그것은 너희도 하나님과 같이 사랑하고 있는가로 나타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랑은요, 어떤 재능도 아닙니다. 사랑은 은사도 아니에요. 사랑은 성격이 아니에요. 사람의 성격이 아니에요. 아, 저 사람은 사랑이 많은 성격을 가졌어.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사랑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본질이고 교회가 추구해야 될 당연한 목표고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입어야 될 형상이에요. 하나님이 사랑인 것 같이 우리도 뭐가 돼야 돼요? 사랑이 돼야 돼요. 그래서 사랑은 우리이며 우리 존재 그 자체가 되어야 되죠. 우리들이 교회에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이 되고 또 교회로 모이는 교회라는 가족을 이루고 있는 이유도 어떤 것 때문이에요? 이 가족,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들이 만들어내야 될 최종적인 인간이 뭐예요? 사랑하는 사람, 사랑이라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요한은 그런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을 얻게 했습니다. 사랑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위해 화목제물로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했으니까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사랑이란 어떤 감정이나 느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바로 그 모습을 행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버렸습니다. 그렇게 자기의 아들 목숨을 우리 목숨을 위해 버렸고 그 생명을 우리 생명을 위해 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목숨보다 우리의 목숨을 더 소중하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똑같이도 생각하지 않았어요. 우리의 목숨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라고 하면 자꾸 뭘 하려고 그래요. 또 나누어 주고 뭐 돈 주고 뭐 이렇게, 맞죠? 이거 하기 전에 먼저 생각할 게 있어요. 이거 하기 전에 하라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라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뭐 덕이라고 하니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사랑이 무엇인지 알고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 알면서 하는 것인지 생각을 해봐야 되죠. 그러니까 누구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 전에 우리는 진정한 사랑의 마음을 가진 존재가 되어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 했던 것 같이 정말 나는 남의 생명을 내 목숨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누군가를 대하는 방법은 어떻죠? 세상 사람들 뭐 좋아합니까? 사람들 모이면 남의 얘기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누군가에 대해서 판단하고 누가 살아온 삶을 함부로 평가를 해버리죠. 그리고 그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살 건 것까지도 우리는 예언하는 걸 되게 즐겨합니다. 일명 수다 떠는 거죠. 그렇게 참 대단해요. 우리들은요. 예언도 해요. 평가와 예언을 동시에 하죠. 내가 겪어봐서 다 아는데 저 사람들 어떻게 이렇게 살았잖아. 앞으로도 아마 이럴 거야. 이렇게 기가 막혀요. 그렇게 그런 것도 즐겨하죠. 그러면서 그런 사람과 함께 있는 자신은 굉장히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꽤 괜찮은 자신이 그런 사람을 불쌍하게 여겨주고 품어주고 아껴주고 사랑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선이죠. 사랑이 아니라 일종의 자선이죠. 그런데 누가 누굴 평가합니까? 누가 누구를 사랑할 자격이 있습니까? 누가 누구를 불쌍히 여깁니까? 불쌍한 주제에. 실제로 우리는 그런 사랑을 받을 자격도 없고 어쩌면 그런 식으로 누구를 사랑할 만한 자격도 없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또 우리는 우리의 그 사랑을 어떤 수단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흔히 좋은 관계를 맺고 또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이유가 상대를 정말로 사랑하기 때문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어떤 때 그러죠? 나의 유익을 위해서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랑하려고 그러죠. 여러분들 그 쇼핑몰이나 음식점에 가면은 그런 문구 있잖아요. 고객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맞죠? 예. 정말로 그 사람들이 우리를 사랑하는 걸까요? 아니죠. 우리가 거기 가서 물건 팔아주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거죠. 맞죠? 예. 내가 거기서 돈 써주니까. 정말 그 쇼핑몰이 나를 사랑한다면 나에게 뭐 구찌 같은 명품을 공짜로 줘야지 나를 사랑하는 거죠. 정말로 그 음식점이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정말 맛있는 것을 먹어도 비싼 음식을 먹어도 나한테 돈을 받지 말아야 되죠. 안 그러잖아요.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죠. 우리의 사랑이 그러진 않습니까? 나의 이익, 돈벌이가 되어주는 사업상의 이익, 나의 기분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어떤 정서적인 유익을 얻기 위해서 상대와의 관계를 좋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려고 그러죠. 그때 그 사랑의 대상이 되는 그 존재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수단이나 물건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요즘 우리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장 관리한다고. 네? 내가 만들어 놓은 이 양식장에 내가 아는 사람들을 다 집어넣고 가끔 이렇게 먹이를 주면서 사랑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건 사랑이 아니라 언젠가 잡아먹으려고 <laughs> 키우는 것과 똑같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런 식으로 대했습니까? 우리를 평가하거나 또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인데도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함부로 말씀하지 않아요. 너 여태 죄인이었잖아. 그건 너 여태 앞으로도 죄인이야. 그냥 넌 그런 놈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수단으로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왜 구원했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서 어떻게 뭐 도구로 사용하려고 구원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서 하나님의 일에 사용할 도구로 사용했다면 정말 형편없는 도구입니다. 그걸 왜 써요? 나 같은 도구를 왜 씁니까? 그냥 당신이 직접 하면 되지. 맞죠? 자기 아들을 그냥 시키면 되지. 왜 걔를 죽이고 걔를 버리고 여기 있는 더 이상한 것을 구원해서 얘를 잡아서 얘를 통해서 왜 복음을 왜 전해요? 바울을 왜 써요? 베드로를 왜 써요? 그냥 예수를 쓰면 더 효과적이고 더 능력이 나타나는데 맞잖아요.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서 뭔가 당신의 일에 써먹으려고 작정했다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땐 엄청나게 효율성이 떨어지고 몰상식한 행동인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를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누가 뭘 대단하게 살았다고 얘기하고 뭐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사랑했고 그 사랑 때문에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보다 우리를 더 소중하게 생각했어요. 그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생명 그 자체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온 삶, 우리가 살아갈 삶, 우리가 우리 구원받기 전에 우리가 살아온 삶, 구원받은 다음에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보다 귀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훌륭하면 얼마나 훌륭하고 우리가 얼마나 정말 열심히 전도하면 얼마나 몇 명을 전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우리의 인생이 거룩하고 아름다우면 주제에 얼마나 거룩하고 아름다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벌레만도 못한 우리의 삶을 자신의 아들, 어쩌면 자기 자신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했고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우리의 그 형편없는 목숨까지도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손해죠. 지난날 어떤 잘못을 했는지 또 잘했는지도 판단하지 않고 앞으로 어떻게 살고 어떤 일을 저지를지도 따지지도 않고 우리의 목숨과 인생을 아들 예수의 목숨과 인생보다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과 같은 존재. 누군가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아왔고 어떤 인생을 살게 될지를 따지지 않고 그 인생을 살며 겪어내고 있는 그 한 목숨, 어떤 한 존재를 내 인생과 내 목숨보다 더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고 아껴줄 수 있는 존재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사랑을 베풀어야 될 어떤 불쌍한 사람이 아니라 나보다 더 소중하고 존귀한 존재로 생각하는 마음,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도구와 수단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려기 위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닌, 상대가 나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고 손해를 줄 때조차 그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추구하는 것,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 영성이 추구하는 최종적인 목적입니다. 그게 우리 교회가 갖고 있는 최종적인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목표 중에 하나? 그게 전부입니다. 성장하고 어른이 되고 변화를 받고 싶죠. 누구든지 달라지고 싶죠. 그것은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 같이 우리가 사랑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또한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누구든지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정말로 너희들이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있는 것을 경험하기 원한다면, 그런 진정한 영적인 체험을 하길 원한다면, 그런 영적인 그리스도인이 되기 원한다면 너희가 사랑이 되어야 된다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목적을 이루는 데는 핑계댈 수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사랑은 은사가 아니라고. 사랑은 어떤 능력이 아니라고. 사랑은 우리가 되어야 될 궁극적인 존재입니다. 낯가림이 심하다고요? 낯가림이 심하다고요? 언제까지 그렇게 핑계댈 거죠? 사람을 가린다고요? 나는 누구를 상대하는 게 너무 힘들다고요? 그건요, 낯가림이 심한 게 아니라 성숙하지 못한 겁니다. 예수 믿었는데 예수를 하나도 닮지 않은 거예요. 성격 탓이라고요? 또 나는 나 자신도 사랑하지 못하는데, 나는 내 가족도 사랑하지 못하는데 다음에 사랑하면 안 되겠냐고요? 나 지금 누구를 사랑할 만한 마음의 여유도 없고 어떤 상황도 안 되는데 그 다음에 하면 안 되겠냐고요? 나 자신도 지금 채워지지 않고 탈탈 털린 상태인데 어떻게 누구를 사랑했냐고요? 좋아요. 그럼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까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까요? 도대체 언제쯤이면 그 낯가림이 사라지고, 언제쯤이면 그 소심한 마음이 사라지고, 언제쯤이면 당신을 충분히 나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고 내 가족을 충분히 사랑하고, 언제쯤이면 내 상황이 나아질 거고, 언제쯤이면 남을 사랑할 만큼 채워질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다 그런 핑계들도 있고 다 이유도 있고 그 상황도 이해가 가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탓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같이 사랑하는 존재가 되기 위한 어떤 첫 발걸음을 내지 않는다면, 거기를 향해서 힘을 쓰지 않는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분의 영성은 그냥 자기 만족이나 예배당의 활동에서 머물고 말게 될 것입니다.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 그 사람에게는 진짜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새로운 교회가 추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같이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또 사랑이 되어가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해야 할, 교회에서 우리들이 막 자꾸 제가 뭐 이렇게 하라고 강요하지 않잖아요. 왜? 그 다음에 교회에서 뭐 요구하는 것을 지켜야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고, 우리들이 뭐 직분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잖아요. 그렇죠? 형제 자매라고 다 생각을 하고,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 본질을 잃어버릴까 봐 그래요. 자꾸 뭔가를 하다가 진짜 중요한 것을 잃어버려요. 사랑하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잃어버려요. 교회에서 자꾸 모임하고 그 모임 예배당 가운데에서 멋지게 드려지는 어떤 그런 행사나 화려한 그 시끌벅적하고 으리으리하고 삐까번쩍한 것에 집중하다가 우리가 왜 모였지 하는 것에 대한 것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 멋진 예배당을 지으려고 하다가 뭐 잃어버려요. 그런 걸 다. 예. 장로도 있고 집사도 있고 건물도 있고 설교 잘하는 목사도 있고 무대도 좋고 조명도 있고 뭐 기독교 학교도 있고 뭐 사회복지센터도 있고 다 있는데 사랑이 없어요. 그 사랑이란 것이 진짜 사랑이 아니라 보여주기식의 사랑, 나의 유익을 얻기 위한 사랑이라는 거죠. 우리들의 삶이 어떤, 우리들이 그런 것을 여태 경험해 왔잖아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대한민국 교회가 그 사랑이 없다는 것이 코로나 기간 동안에 그냥 여실하게 드러났어요. 모이지 못하게 하니까 무슨 뭐 기독교 탄압이니 하면서 나서고, 교회의 본질은 일요일날 주일 성수다라고 얘기하지만 정신 나간 소리예요. 그 사람은요, 목사가 아니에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다 목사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기독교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고, 사랑을 추구하는 것이고, 그 사랑을 하는 존재가 되기 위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껍데기를 벗어버리는 그런 노력들을 해 나가는 것이라고요. 그럼 우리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새로운 교회에서 추구하는 것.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여러분의 과거를 경험하고, 여러분들이 과거에 얽매였던 모든 것들을 알게 되고, 여러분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한계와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들과 또 여러분들이 멈춰야 되는 그런 시간들을 마주하는, 새롭게 맞이하는 시간을 가졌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내가 사랑이 되기 위해 용기 있게 그 발 한 걸음을 내딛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단지 나만이 아니라, 내 가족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것까지 뻗칠 수 있는, 내 가지고 있는 성격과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과 나의 어떤 조건들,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나의 그 내면 상태를 극복하고서 억지로 사랑을 쥐어짜낼 수 있는 그런 모습까지도 한번 가보라는 겁니다. 도전하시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싫은데, 미운데 <laughs> 또 사랑할 수 있는. 그렇죠? 예. 남편뿐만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 길에서 마주치는 사람들까지도. 쓸데없는 거 추구하다 본질을 잃어버리지 말자는 거죠. 예. 같이 추구하면 안 되냐고요? 예. 경험해본 결과는 오직 한 가지만 추구해야 돼요. 예. 한 가지만 잘해야지 나머지를 다 잃어버리니까. 사랑이 여러 가지 요소 중에 하나가 아니라 그게 전부라는 사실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또 여러분들이 찬양을 하는 것, 그 이유가 뭐예요? 사랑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사랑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사랑이 되기 위해서 성령 충만을 받기를 원해야 됩니다. 우리는 사랑이 되기 위해서 변화를 받고 예수를 닮기 원해야 됩니다. 우리는 사랑이 되기 위해서 정해진 시간에 이렇게 모이고, 우리는 사랑이 되기 위해 서로를 격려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서로에게 사랑이 되고 누군가에게 사랑이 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이 되어 하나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그런 영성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을 외치지만 진정한 사랑을 보기가 힘든 세상입니다. 사랑이 가식이 되고, 사랑이 자기 자랑이 되고, 사랑이 어떤 때에는 동정이 되고, 또 그 사랑이 누군가를 마음대로 움직이기 위한 수단이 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어쩌면 우리는 그런 사랑에 중독되고 그런 사랑을 진정한 사랑이라고 깨닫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의 피와 고통으로 다시 세운 하나님의 모임, 하나님의 아들과 딸, 하나님의 공동체, 사랑으로 세워진 이 교회, 사랑으로 모든 것을 행하며 사랑을 드러내며 사랑을 이루어가며 마침내 사랑이 되는 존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단 한 가지 비전, 그것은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을 만들어내고 사랑을 이루어가고 나의 자녀들, 또 우리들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양육시키는 그 최종적인 목적지, 그것은 바로 그들이 사랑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서 다 바치고 또 그 사랑으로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교회임을 드러내는 새로운 공동체, 나, 우리, 우리 가족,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봉사와 전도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사랑이 되기로 작정하는, 또 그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로 작정하는 새로운 교회 형제 자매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